실업자 사위를 나무랐던 날 사연입니다. 딸 부부가 제 생일이라고 케이크를 들고 왔더군요. 케이크 한 입 먹다가 도저히 못 참겠더군요. 제가 먼저 입을 열었죠. 박서방 형편도 빠듯한데 이렇게 오래 쉬면 곤란하지 않겠나? 우리 딸 얼굴 좀 보게. 요즘 돈 번다고 얼굴이 얼마나 상했는지. 딸은 그만하라는 듯 고개를 살짝 저었지만 내가 말 안 하면 누가 말하니? 사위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말하더군요.
죄송합니다, 어머니.
딸은 사위의 손을 잡고 서둘러 집을 나가더군요. 그 뒷모습이 안쓰럽더군요. 그날 밤 안방전등 스위치를 눌렀는데 몇 달째 깜빡이던 등이 새 형광등으로 바뀌어 있더군요. 박서방이 아무 말 없이 고쳐두고 간 겁니다. 혼자 사는 장모 불편할까봐 늘 세심하게 챙기는 사위인데 박서방 미안하네. 말없이 마음 써주는 착한 사위에게 따뜻한 봄이 오기를 마음으로 기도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 사위를 함께 응원해 주세요.